간식 줄게. 잠깐만 있어봐. 군인이하고 군인 2예요. 군인이하고 군인이 동생. 군인이하고 군인이 동생 군동이. 잠깐만 군인아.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군인이. 아니 싸우지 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야 여기 있다. 야, 너 두 개 먹으면 안 돼. 안녕하세요. 아, 얘가 욕심부리네.
맞아요.
아, 이거 주세요.
아, 간식 간식. 아, 감사합니다.
저 친구가 동생인가 봐요. 얘가 힘이 센가 보네.
네, 맞아요. 얘가 수컷이고 암컷이라. 안돼, 안돼.
욕심쟁이. 얘 줘야지. 예. <laughs> 자, 자. <laughs> 아, 제가 무서워서요?
무서워서 잘 못 먹어요. 네.
아이고. 일단 택배를 꺼내면서, 아, 일로 와, 여기 숨어 있어.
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 이거 먹어. 먹어. 일로 와. 먹어, 일로 와. 응. 먹어. 괜찮아. 지금 저쪽에 있어. 저쪽에 있으니까 괜찮아. 먹어. 군인이 이런, 뭐야, 힘든 게 있었구나, 군인이한테. 응? 동생이 힘이 세가지고, 아이고. 응? 동생 리트리버가 먹는 걸 못 먹게 했어. 다 뺏어 먹었어. 아이고, 불쌍한 친구. 잘 먹네. 응, 맞아, 먹어. 잘했어. 아이, 맛있어. 군인이 오랜만에 봤는데, 아이고. 이제 없어? 맛있지? 군인아, 맛있지? 다 먹었어요. <laughs> 얘 이름이 뭐예요?
얘가 라이언이요.
라이언이야?
네.
얘는요?
제 암컷이 세라예요.
아, 세라, 라이언.
네.
얘가 수컷이에요?
네, 맞아요.
아, 둘이 부부예요?
네.
아, 이렇게 부인을 챙겨야지.
<laughs> 그러게요. 먹을 거 앞에서는 하더라고요.
아, 먹을 거 하는데 얄짤 없구나.
네, 다른 건
아, 얘네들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밑으로 내려가서 저 진돗개라고 노나요?
아, 오랜만에.
밑에 하얀?
아, 싸워요.
걔네들 약간 싸납던데, 걔네들?
싸워요, 싸워요. 내려가면.
아, 그냥 걔네들 싸납던데?
놀진 않고. 네, 맞아요.
근데 얘네들 등치가 커서 쉽게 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네. 네.
아, 싸움 구경 가야겠다. 군인이, 아, 세라하고 라이언, 군인이하고 군인이 동생이 그 위험한 백구 두 마리랑 싸우러 갔거든요? 내려가면 싸운대요. 저 위험한 백구 두 마리하고. 라이언하고 세라. 군인이가 이름이 세라고 암컷이고, 그 다음에 그 라이언이래요. 여기 남자의 등치 큰 애가 수컷이고 라이언. 사나운 진돗개들 저 밑에 그 백구 두 마리 있거든요. 걔네랑 얘네 싸운대요. 잘 가! 안 싸우고 올라가네. 그래, 그래, 올라가라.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올라가.
전에 풀려있던 그 위험한 사나운 백구 두 마리.